일본 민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요괴들 중에서 히토츠메코조, 이토츠모 쇼생는 그 독특한 외모로 인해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번역하면 한쪽 눈의 소년이라는 뜻이며 종종 작은 불교 승려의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승복을 입고 삭발한 머리에서 커다란 눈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키는 작은 아이와 비슷하지만 그 태도와 한쪽 눈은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요괴는 민속 이야기와 전설에 자주 등장하며 그 출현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거나 당황하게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이는 요괴가 인간을 놀리며 장난을 치는 전형적인 사례로 갑작스레 나타나 사람들을 놀라게 하지만 해를 끼치는 경우는 드뭅니다. 히토츠메코조는 장난기 많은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밤에 여행객이나 지역 주민을 놀라게 하기 위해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것을 즐깁니다. 많은 요괴들이 악의적이거나 위험한 경우와는 달리 히토츠메코조는 진정한 위협보다는 장난꾸러기에 더 가깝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예상치 못한 일들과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상징합니다. 일본 문화 전반에서 히토츠메코조는 세상이 수수께끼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는 항상 미지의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생각을 상징합니다. 히토츠메코조는 여전히 소중한 문화적 상징으로 여겨지며 축제와 행사에서 친숙하고 친근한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그 존재는 어른과 아이 모두에게 세상이 경이로움과 신비로 가득 차 있으며 그중 많은 것들이 우리의 이해를 넘어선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